남자 네 명과 여자 네 명이 원탁에 둘러앉을 때 남자와 여자가 교대로 앉을 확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남자 네 명과 여자 네 명이라고 했으니까 총 여덟 명이 되죠. 즉, 여덟 명이 원탁에 앉을 확률, 경우의 수는 팔 빼기 일의 팩토리얼이 되겠고, 이때 남자 네 명이 원탁에 둘러앉는 방법의 수부터 구해볼게요. 얘는 사 마이너스 일의 팩토리얼이 되겠죠. 근데 즉 얘는 삼 팩토리얼이랑 같죠. 따라서 남자 사이에 여자 네 명이 앉는 방법의 수는, 즉 얘는 삼 팩토리얼에다가 곱하기 여자가 앉는 개수 사 팩토리얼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식들을 이용해서 확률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